교육을 바꾸는 시간, 교바시 이 회 강연 시간입니다. 오늘 강연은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암기식 교육은 이제 끝난 것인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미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지식을 많이 암기하는 것이 중요한 경쟁력이었지만 오늘날에는 스마트폰 하나만으로도 방대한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암기식 교육은 완전히 끝난 것일까요? 그리고 우리가 진정으로 필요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필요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과거에는 지식을 많이 암기하는 것이 성공을 위한 중요한 열쇠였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정보가 물리적으로 부족했던 시대와는 완전히 다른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인터넷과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으로 누구나 쉽게 정보를 검색하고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학생들이 과거에는 백과사전을 뒤져가며 공부했던 내용을 이제는 검색창에 몇 글자만 입력하면 즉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암기식 교육의 한계를 명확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단순히 지식을 암기하는 것은 더 이상 경쟁력 있는 능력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여기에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것은 창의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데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암기식 교육에서 벗어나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키우는 새로운 학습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지식을 단순히 외우는 대신 그 지식을 어떻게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서 배운 과학 원리를 실제로 실험하거나 프로젝트를 통해 구현해보는 경험은 학생들에게 지식을 단순한 정보가 아닌 도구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지식이 단순히 머릿속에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현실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다양한 관점에서 사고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주어진 문제를 여러 각도에서 분석하고 서로 다른 방법으로 접근해보는 연습은 창의적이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학생들은 단순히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이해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하는 능력을 자연스럽게 키울 수 있습니다. 협업과 소통 능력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개인이 모든 문제를 혼자 해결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특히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이 협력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기업에서 새 제품을 개발할 때는 엔지니어, 디자이너, 마케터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함께 아이디어를 내고 서로의 의견을 조율하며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런 과정에서 협업과 소통 능력은 필수적입니다.
학교에서도 학생들이 팀 프로젝트를 통해 협력하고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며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자신이 모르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묻고 자신의 아이디어를 명확히 전달하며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협업과 소통 능력은 문제 해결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궁극적으로 집단 창의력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질문하는 힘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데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문제를 명확히 이해해야 하고 이를 위해 질문을 던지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왜 이 문제가 발생했을까? 또는 이 문제를 다르게 바라볼 방법은 없을까? 와 같은 질문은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 새로운 해결책을 모색하는 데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특히 교육 현장에서는 학생들에게 정답을 찾는 것보다 질문을 만드는 능력을 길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문을 통해 우리는 기존의 틀을 벗어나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질문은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데 그치지 않고 더 깊이 있는 학습으로 나아가는 동력이 됩니다. 질문을 통해 우리는 자신이 모르는 것을 명확히 인식하고 더 나은 해결책을 찾기 위한 탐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질문하는 힘은 창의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활성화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실패는 문제 해결 과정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두려워하며 안전한 길을 선택하려고 합니다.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실패는 단순히 잘못된 결과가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과학자들이 실험을 통해 가설을 검증하다가 예상치 못한 결과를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실패로 간주할 수도 있지만 이 과정에서 새로운 통찰을 얻고 더 나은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교육에서도 학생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를 통해 학생들은 문제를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하고 더 나은 해결책을 찾기 위한 회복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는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기주도적 학습은 문제 해결 능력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에이아이 시대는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지금 배운 지식이 몇 년 후에도 유효할 것이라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스스로 학습하고 발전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교육은 단순한 지식 전달에서 벗어나 학생들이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 강의나 책을 통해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거나 프로젝트를 통해 실질적인 경험을 쌓는 것은 자기주도적 학습의 좋은 예입니다.
또한 자기주도적 학습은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의 관심사와 목표에 맞춰 창의적 사고를 지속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자기주도적 학습을 통해 우리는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고 새로운 도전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자기주도적 학습은 개인의 성장을 넘어 사회 전체의 발전을 이끄는 중요한 동력이 됩니다. 실생활 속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실제 생활에서 적용해보는 것은 학생들에게 지식을 단순한 정보가 아닌 도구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학생들이 지역사회에서 발생하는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학교 내에서 에너지 절약 캠페인을 기획하는 경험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학생들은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책을 모색하며 실행하는 과정을 직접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실생활 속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은 학생들에게 성취감을 주고 자신이 배운 것이 실제 삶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깨닫게 해줍니다. 이러한 경험은 단순히 지식을 암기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학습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암기식 교육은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필요한 학습법이 아닙니다. 우리는 암기식 교육에서 벗어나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새로운 학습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지식을 실생활에서 적용하는 법을 배우고 질문하는 힘을 길러야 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협업과 소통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또한 자기주도적 학습을 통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을 함양해야 합니다. 교육은 이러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교육을 통해 미래 세대가 에이아이 시대에서 살아남고 더 나아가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준비시켜야 합니다. 감사합니다.